하나님, 우리가 찬송한 것처럼 올 한 해 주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 육신의 생각과 연약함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의 근원 되시고 은혜의 근원 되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며 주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 새해 첫 시간에 함께 묵상을 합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신지 묵상할 때에 그 예수님을 붙잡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은혜로 충만히 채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4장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clears throat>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아멘. 예, 우리가 새해 첫 새벽기도 주간에 말씀을 묵상하는 묵상식 설교가 아니라 신학적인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죠. 성경에 예수님에 대한 신학적인 특별한 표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성경에 예수님을 새 아담, 마지막 아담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이 누구냐? 이제 창세기에 나온 그 아담을 얘기해요. 그 아담은 생령이랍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부여해 주셔서 육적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 존재가 첫사람 아담이래요. 그런데 마지막 아담이 누구냐? 마지막 아담은 예수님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첫사람 아담과 창세기의 그 아담과 예수님을 대조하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다. 영원한 생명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분이 예수님이시다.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예수님을 대조를 하고 있죠. 첫사람 아담은 어떤 아담이냐? 실패한 아담입니다. 실패한 인간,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실패했습니다. 근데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죠. 승리한 아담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의 실패, 첫사람 아담의 실패를 예수님의 승리로 회복시키십니다. 역전시키신 거예요. 우리는 어떤 아담에게 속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속해 있는 존재이거든요. 우리는 원래 첫사람 아담에게 속해 있었던 존재였죠. 그래서 첫사람 아담이 실패한 것처럼 우리도 내내 실패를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를 믿는 자는 누구에게 속한 존재가 됩니까? 마지막 아담에게, 예수님께 속한 존재가 된다는 것이에요. 육적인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살리시는 아담이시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죄에서 자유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두 번째로 예수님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참 이스라엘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민족을 포도나무에 비유를 해요. 예수님이 열매를 얻기를 원하셔서 옮겨다가 심으신, 포도원에 심으신 포도나무가 이스라엘 민족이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은 열매 맺지 못하는 포도나무가 되어버렸죠. 근데 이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참 포도나무다. 이스라엘 민족이 참 포도나무가 아니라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열매 맺는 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 그 자체이십니다. 우리는 누구래요? 예수님이 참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가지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우리를 통해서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옛 이스라엘은 실패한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승리하시는 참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되시고 우리는 거기에 붙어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새로운 이스라엘, 참 이스라엘이신 것을 마태복음에서 보여주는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후에 헤롯을 피해서, 헤롯이 이제 아이들을 다 죽이려고 할 때 헤롯을 피해서 피신해 간 곳이 어디입니까? 그게 어디냐면 2장 14절을 한번 보실까요? 2장 14절에 2장 14절 이렇게 돼 있죠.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어디로 갔답니까? 애굽으로 떠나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애굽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15절 보십시오. 우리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여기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호세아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건데, 내 아들은, 호세아가 말하고 있는 내 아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 불러서 가나안으로 인도해 오셨어요. 그와 같이 예수님도 애굽에서부터 불러서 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갔다가 온 것처럼 예수님도 애굽에 갔다가 오시게 된 것을 얘기를 해요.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예수님이 어디로 가셨느냐? 4장 1절 보십시오. 그때에 라고 하면서 4장 1절 끝부분에 어디로 가셨대요? 광야로 가셨대요. 광야로 가서 며칠 계셨습니까? 2절 보시면 40일을 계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몇 년 있었죠? 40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예수님이 압축해서 경험을 하신 거예요. 애굽에 갔다 오신 것, 광야에 40일 계셨던 것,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압축해서 다 경험을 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는 시험의 시간이었는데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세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시험 가운데 주로 불평을 계속했습니다. 주로 불평한 문제가 무슨 문제였습니까? 먹을 것의 문제였거든요. 예수님을 향한 마귀의 첫 번째 시험이 뭐냐? 4장 3절 보면 이 돌들로, 끝부분에 이 돌들로 뭐가 되게 하라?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 받으신 시험도 첫 번째가 떡의 문제, 먹을 것의 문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실패했던 먹을 것의 문제로 예수님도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것을 보게 되죠. 이스라엘은 먹을 것의 문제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4절 보세요. 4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광야에서 떡 때문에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신명기 말씀으로 예수님이 그 시험을 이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것의 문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는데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두 번째 시험이 뭐냐? 6절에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거기서 뛰어내리라. 이게 무슨 시험이냐면 네가 뛰어내릴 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보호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한번 보자. 하나님 한번 시험해보자. 보호하시는지 한번 시험해보자 라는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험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게 맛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했다고 되어 있어요. 출애굽기 17장 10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0절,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마사에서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마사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가 안 하시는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시험을 했다고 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을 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시느냐, 7절에, 오늘 본문 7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뭐하지 말라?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사에서 하나님을 시험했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시험했지만 예수님은 시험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보호하시는가 안 하시는가. 시험했다는 얘기는 못 믿는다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시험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시험이 뭐냐? 9절 보세요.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마귀가 자신을 경배하라. 이건 이스라엘 백성의 뭣과 연관이 돼 있을까요? 금송아지 앞에 경배한 것과 연관이 된 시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절했던 것처럼 자기에게 절하라, 마귀가 자기에게 절하라 라고 시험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뭐라고 하시느냐, 10절입니다. 우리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의 선언은 이런 의미입니다. 금송아지도 경배의 대상은 아니다. 마귀도 경배의 대상은 아니다. 누구만 경배의 대상이다? 하나님만 경배받으실 분이시다. 그러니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실패했던 그 시험 하나하나를 예수님이 승리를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 패배를 예수님이 하나하나 다 역전시키고 계시는 거예요. 첫 이스라엘은 실패했지만 새 이스라엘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행하신 이 일들은 태초부터 하나님이 가지고 계셨던 계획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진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기를 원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이스라엘 백성은 진짜 하나님 백성이 아닌 거예요. 내내 실패하고 하나님 백성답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나님의 백성을 이루시는데 예수님이 그 일을 성취하십니다. 구약 역사를 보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구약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잖아요. 계속 실패합니다. 계속 넘어져요. 그나마 좀 괜찮았던 때가 다윗 때였는데 다윗 때도 가만히 보면 온전하지는 못했죠. 다윗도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냥 하나님이 좋게 봐두신 거예요. 나머지는 실패의 역사입니다. 내내 실패를 해요.
그 구약의 모든 시간은 참 하나님의 백성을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하나님 백성 맞나? 이게 진짜인가? 이게 아닌 것 같은 거죠. 기다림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요. 근데 우리의 됨됨이로 하나님 백성 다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신 공로를 거저 차지한 거예요. 거저라고 하는데 성경의 용어로는 뭡니까? 은혜로 우리의 것이 되게 하셨다. 이게 하나님의 백성을 만드시는 방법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하나님 백성이 이루어지는 것이겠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이겠죠. 마귀가 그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그걸 싫어하기 때문에 마귀가 예수님을 끊임없이 시험을 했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마귀는 지금도 우리를 시험합니다. 예수님이 이미 완전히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히 넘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인 우리를 흠집내기 위해서 마귀가 예수님도 시험했는데 우리를 시험하지 않을 리가 없죠. 계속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라는 얘기는 시험이 있다는 얘기입니까? 없다는 얘기입니까? 시험이 있어요. 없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시험에 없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라는 게 아니고 시험에 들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시험에 든다는 건 뭘까요? 빠져드는 것을 얘기합니다. 시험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겨야 되는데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시험에 빠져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해요. 시험이 있다고 생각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이기느냐? 우리의 영적인 실력으로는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우리가 본질적으로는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의 실력으로 이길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시험이 맹렬할수록 우리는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앞에서 예수님께서 승리해 나가실 때에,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을 때 우리가 그 주님께 붙어서 따라갈 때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된다는 것이죠. 올 한 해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리스도 중심의 성경 읽기를 하게 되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그냥 성경 통독 한 번 더 하는 게 아니라 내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가지에 붙어 있는 한, 그 다른 거 다 중요하지 않고요. 우리가 올 한 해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 붙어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하는 그런 마음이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시험에 예수님 뒤에 딱 붙어서 그 승리를 누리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될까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세요.
기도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그냥 시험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기도는 예수님께 붙어 있는 거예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뭐 주여 크게 외치는 게 기도가 아니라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주님께 붙어 있는 시간, 그래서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 예수님께 붙어 있는 성도들, 예수님을 중심에 둔 성도들 되어서 올 한 해 주님 주시는 승리를 누리는 우리 하울교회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새 아담 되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그 은혜를 기억합니다. 참 이스라엘 되셔서 열매를 맺으시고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에 우리를 통해서 열매가 맺혀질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 이미 시험에서 이기셨사오니 우리도 인생 살아가며 마귀의 시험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 붙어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는 기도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도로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예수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며 주님의 기쁨과 승리를 충만히 경험하는 한 해 될 수 있도록 <clears throat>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할 때에 오늘 말씀 가운데 주신 깨달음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화요일은 가정을 위하여 <clears throat> 기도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정의 중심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은혜가 온 가정을 덮어주시고 우리가 믿음의 본이 되는 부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세상의 혼탁한 가치관 가운데 예수의 가치관으로, 복음의 가치관으로 성장해 나가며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녀들 되게 해주시라고 앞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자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 주의 손에 올려드리며 예수 중심으로 살아가며 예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한 해 되게 해주시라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